베트남 산업 현장 전반의 인력난은 여전해 기업마다 상시적으로 채용 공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북부 하이퐁시에 위치한 애플 협력업체 페가트론은 직원 채용을 위해 작업장 에어컨 완비, 무료 통근버스 운행, 복리후생 등의 조건을 내걸고 관리자와 기술직군 근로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페가트론 근로자의 월 평균 임금은 900만에서 1300만 동, 약 385에서 556달러 수준입니다. 또 다른 애플 협력업체 고어텍의 베트남 법인 고어텍 비나는 구매 및 무역관리직, 고객 서비스 직원, 생산직군 근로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남부 롱안성 롱호우 산업단지 입주 기업들은 상반기 채용 규모를 전년 동기 대비 30에서 40% 늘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채용정보회사 아데코 보고서에 따르면 베트남은 글로벌 기업들의 탈중국 추세와 더불어 한국, 일본, 유럽연합 EU 등과 체결한 자유무역협정 FTA 효과로 채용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응엔하 아데코 하노이 CEO는 중국의 제조업 차질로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가 글로벌 기업들의 매력적인 생산기지로 부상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부동산 컨설팅 업체 코리어스 베트남에 따르면 2분기 하노이, 호치민, 다낭 등 주요 경제도시의 산업단지 입주율은 90%를 웃돌았습니다. 채용정보업체 나비고스가 운영하는 구인구직 사이트 베트남 웍스에 따르면 상반기 구인 게시물은 전년 동기 대비 20% 증가한 6만 5천 개가 넘었습니다. 이 중 기술직군이 가장 많았고 이어 금융, 투자, 판매 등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노동보훈사회부에 따르면 지난 1분기 고용시장의 노동력 부족은 12만 명으로 전체 채용 수요의 10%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2에서 3%포인트 늘어난 수준입니다. 베트남 상공회의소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전자산업 종사자 130만 명 중 단순 업무를 하는 근로자가 대부분으로 숙련 노동력이 부족한 것은 중장기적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